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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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전 지킴이 래브라도 경장!
멍!
경찰이 택배를 배송해요.
아, 포장 끝.
택배기사님, 이 물건들 좀 햄스터 집에 오늘까지 배달 부탁드려요.
맡겨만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늑대, 거기 서!
한번 잡아보시지. 비켜! 비켜, 비켜! 아우! 내 택배가!
위험해요!
경장님, 제가 늑대를 경찰서로 데리고 갈게요.
알겠어.
아, 택배. 다행히 망가지지는 않았네. 어?
기사님, 제 택배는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죠?
택배 빨리 배송해 주세요.
택배요. 택배요.
아, 이런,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표범 아저씨, 저희가 같이 배송해 드릴게요.
진짜요? 아싸!
갑시다.
우와. <laughs> 우리 할머니, 여기 택배요.
아이, 이렇게 빨리요? 감사합니다.
들수 아저씨, 여기 택배요.
우와, 택배다. 래브라도 경장님, 감사합니다.
기러기 아빠, 여기 택배요.
우와, 택배다! 택배다, 택배!
여기 있어.
감사합니다.
천만에. 자, 이제 다음 장소로 갑시다. <laughs> 택배 배달하기 재밌는데요. <laughs> 길이 왜 이런 거예요?
오, 조심해.
이 길은 제가 자주 가는 길이에요. 걱정 마세요. 예, 따라오세요.
너.
<laughs> 염소 아가씨, 택배 왔습니다.
어? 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제 다음 장소로 갑시다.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리막길이에요.
잠시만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갑시다.
두더지 아저씨, 택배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바다에도 택배를 배송하다니. 표범 아저씨, 상어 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아, 상어다!
이쪽으로!
위험했네. 어? 바다거북 할아버지 택배입니다.
아, <laughs> 감사해요.
아이고, 드디어 끝났네. 이따가 따뜻한 코코아 한 잔 마셔야지.
또 있잖아.
햄스터 가족의 택배예요. 햄스터 마을로 가요. 걱정 마세요. 금방 도착할 거예요. 저번에 왔을 땐 여름이었어요.
눈이 많이 쌓여서 차를 두고 가야겠어요.
괜찮아요. 걸어갑시다. 이런 일이 종종 있거든요. 자, 눈이 많이 쌓였네요. 어쩌지? 오늘 꼭 배달해야 하는데 분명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요.
아빠, 문은 대체 언제 고쳐요?
택배가 오면 고칠 수 있어. 분명 곧 오실 거야.
경장님, 저 좀 보세요. 장대다리 타고 갈 수 있어요. <laughs> 방법이 있어. 썰매 완성!
엄청 멋있어요.
왜 아직도 안 오시지?
문이 날아간다! 다시 돌아왔네.
여기 문이요.
그리고 택배도요.
우와, 택배다!
다 고쳤습니다.
따뜻해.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코코아 한 잔 드세요.
드디어 코코아를 마시는군요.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경장 수첩 함께 적어요. 친구들, 택배기사는 슈퍼맨같이 소포나 우편물을 빠르고 안전하게 배달하는 분이에요. 매일 바쁘게 많은 소포를 배달하고 종종 비바람을 무릅쓰고 배송을 하는데, 기사님들의 노력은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죠. 그러니 택배 받을 때 택배기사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잊지 말아요. 모두 기억했나요? 응?